아, 네. 이제 다음으로는 우리 이규호 목사님과 함께 우리 예닮공 공동체를 책임지는 자리를 세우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제가 약 삼 년 전에 이렇게 행정간사로 서임을 했었는데요. 이제 저를 이어서 정말, 정말 젊고 이제 열정이 넘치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열심으로 기도하는 자인 우리 강지원 신임 행정간사를 이 자리로 세우려고 합니다. 우리 강지원 행정간사가 올라올 때 사랑하는 자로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다 간구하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다 간구하노라.
어, 네, 이제 목사님께서 올라오셔서 어, 이 서-, 서임장 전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임장 전달하겠습니다. 자, 서임장 남자 팔 학년 강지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함께 지내고 훈련 받았습니다. 영원을 바라보며 자라가고 있습니다. 교역자와 함께 공동체를 책임지는 자리로 세웁니다. 사람을 세우는 리더를 돕는 자리로 세웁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공동체 사랑의 교회 대학 육부 일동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 오정현 대신 읽어드렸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우리 행정간사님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어, 새롭게 우리 간사님을 세우게 되었는데 어, 여러분 간사의 자리는 어, 방금 우리가 들은 말씀과 같이 함께 끝까지 기도하되 우리 공동체를 품고 어, 우리 지체들 품고 계속 기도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오늘 시간 먼저 어, 행정간사로 서임받는 그 소감, 짧은 소감과 간단한 기도 제목 듣고 함께 기도하면서 축복으로 계속 세워나가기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남자 팔 학년 강지원입니다. 어, 어, 지난 텀까지 이제 직위로서 섬김했었는데 이번 텀부터 행정간사로 서임을 해서 어, 교역자님과 그리고 대학부 리더들과 함께 예닮공 공동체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어, 어, 간사라는 그 직분을 놓고 어, 현실적인 고민을 했었는데 오히려 그 가운데서 수양의 기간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어, 사역이 걸림돌이 아니라 내 마음가짐이나 내 삶 속에서 어, 바뀌어야 할 부분들이 많다는 것과 함께 어, 예닮공 공동체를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주셔서 간사로서 섬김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간사 섬김을 하면서 부족함 많은데 어, 함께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 어, 나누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어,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지혜로 맡은 사역 감당하고 누구보다 기뻐하는 섬김이가 될 수 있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예닮공 공동체를 위해서 사랑으로 더욱 기도하고 교역자님들과 사역팀들과 함께 행정사역 합력하여서 잘 이어나갈 수 있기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상 학업 가운데서도 보다 성실한 삶 이어질 수 있도록 건강 지켜주시고, 그리고 보내실 일터에서도 어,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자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제가 되길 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들으신 그 기도 제목대로 다 함께 아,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으로 섬기고 기도하며 또 보내주신 그 자리에서 학업 가운데 준비한 일터 가운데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로 함께 세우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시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귀한 동역자를 세우시고 한 영혼을 부르시고 또 그를 회복시키시고 치유시키시고 주님께서 또한 아버지 또 다른 이들을 세우도록 섬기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하나님 이 기도의 소원대로, 하나님 비전대로, 하나님 그 다짐대로 하나님 앞에 아버지 늘 겸손히 구하며 또 주님 앞에 엎드리며 아버지 그 주님 바로 보게 하나님 의지하여 주의 눈으로 바라보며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주님의 기도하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섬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에 자, 우리 귀한 동역자 또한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불러주신 그 영혼 훈련받게 하시고 세워주시고 또 다른 이들을 섬기도록 또한 아버지 이 시간 함께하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나온 시간 예닮공과 함께 주님 앞에 훈련받고 섬기며 세움받았던 그 모든 시간들 이제 주님 앞에 이 공동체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며 또 다른 우리 동생들과 후배들과 동역자들을 세워가는 일에 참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님, 오늘 이 기도의 소원대로 주님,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하나님의 심정으로 그리스도의 그 심장으로 섬기는 귀한 자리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또한 함께 기도했습니다. 함께 우리가 공동체를 붙들고 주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이 공동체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예닮공이 계속해서 생명을 살리고 세워가는 귀한 공동체로 쓰임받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의 박수로 다시 한번 더 감사 돌리면서 공동체 시간 이어가겠습니다.